수고했다. 한잔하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다.
아, 중대장 수고하셨습니다. 아.
야, 편하게 마셔, 편하게.
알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먹어, 먹어, 먹어.
감사합니다.
야, 오늘 진짜 수고 많았다.
아, 고생하셨어요, 진짜.
그래, 그래.
아. 아니, 정소희님도 한잔 하시죠? 네. 아. 와. 아, 진짜 시원합니다. <laughs>
자, 나도 한잔 하지. 야, 이게 회도 좀 먹어봐. 이게 맛이 좋아, 이게. 야, 광어도 좀 먹어봐. 자, 수고했어.
아, 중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아, 맛있네요. 예. 아, 이거 행복이 먼저 드십시오. 아, 예.
예.
너희 소대가 기대 이상이야. 둘이서 잘 끌고 가는 것 같아.
예, 제가 정소희님을 잘 구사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보기 좋다.
저도 행복님과 함께 끝까지 가겠습니다.
예.
끝까지 그 약속 지켜라.
알겠습니다. 건배 한번 하시죠.
자, 한잔 하자!
예, 우리 잠정대 화이팅!
야.
아.
사장님, 저 맥주 한 병 더 주세요.
아이, 죄송한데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요. 냉장고에서 직접 꺼내가시면 됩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네.
예. 맥주 한 병 들고 오지.
중대장님이 맥주를 찾는다. 근데 정대위 뭐하고 있는 거지? 아니, 맥주 가져와야지. 아, 내가 정대위보다 나이도 10살 많고 나 군생활도 10년 했는데, 아니 이제 임관한 지 한 10개월밖에 안 됐는데, 아니 정소희 안 가고 뭐 하는 거지? 아니 왜 멀뚱멀뚱 날 쳐다보지? 아니 맥주를 가져와야지.
어? 저 행보관 왜 맥주 가지러 안 가지? 계급은 내가 더 높은데? 설마 나이가 많다고 안 가는 건가? 아, 아무리 그래도 장교인 내가 가는 건 품위가 떨어지는데. 행보관 안 가요? 맥주 떨어졌는데? 맥주 가져와야죠. 어? 아, 왜 안 가요? 가요. 아, 안 가요 진짜? 하, 진짜 미쳐버리겠네.
와, 맥주 안 들고 오고.